안녕하세요. 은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 잡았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비바람 세차게 불어서 힘들고 지치는 날에는 내 어깨 빌려줄게요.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허둥실없게 춤추면서 날 찾아오시면 돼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어떻게 어머니 아버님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? 은가은이가 반갑다고 하시는 분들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? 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 잡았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비바람 세차게 불어서 힘들고 지치는 날에는 내 어깨 빌려줄게요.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허둥실없게 춤추면서 날 찾아오시면 돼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제가 바로 막내딸이에요. 오늘 하루 땡 잡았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영원한 만나드리고 싶은 앞으로 해도 은가은, 거꾸로 해도 은가은, 은가은, 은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 네, 영산재, 태고종 영산재 제가 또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이 영산재를 위해서 저희 또 태고종 총무원장님이신 우리 상진 스님께서 굉장히 또 큰 공을 세워주셨다는 말씀을 또 들었습니다. 저희 또 제 콘서트에 또 오셨었었잖아요. <laughs> 네, 제 콘서트에서 또 자리를 빛내주신 분이어서 또 이렇게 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산재는 또 49제 우리 불교 의식 중에 굉장히 의미 있는 굉장히 바람직한 의식 중 하나인데요. 우리 또 그 영혼천도를 기리면서 이 영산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앞으로도 영산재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서 우리 함께 하길 바라보겠습니다. 다음 노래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이 또 영산재가 굉장히 이렇게 분위기가 좋으면서도 또 한편으로 또 이렇게 굉장히 무거우면서도 굉장히 또 의미 있고 바람직한 의식이어서 제가 너무 까불면서 또 <laughs> 노래를 하기에는 조금 저는 진지한 마음으로 금장도 달고 이렇게 좀 얌전히 <laughs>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이제 불러드릴 노래는 우리 모두 바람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바람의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. 바람의 노래 띄워드릴게요. 사랑하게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?
노래 진짜 잘해요.
아,
노래 진짜 잘한다.
<laughs> 제가 요 근래 이제 그 행사철이잖아요. 지금 9월달, 10월달이. 그래서 여기저기 전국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저희 집보다 지방을 더 많이 <laughs> 다니고 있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서울 이 건물 도시를 <laughs> 보면서 노래를 하니까 굉장히 색다르네요. 정말 이 서울 공연이 굉장히 많아졌으면 하는 또 이 영산재 덕분에 이렇게 또 서울에서 이 세종대왕님 앞에서 제가 언제 노래를 해본 이렇게 또 <laughs> 예. 그래서 노래를 하다가 이렇게 또 여기 이 뭐지 그 세종문화회관, 네, 세종문화회관이 예전에 제가 무명 시절 때 뮤지컬 할 때인가 그때 여기를 이렇게 앞을 걸어간 적이 있어요.
세종문화회관.
그걸 걸어가면서 이걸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저 건물에서 콘서트 하는 날이 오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방금 노래 부르다가 이걸 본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안에서 콘서트는 안 했지만 지금 이 앞에서 노래를 불렀잖아요.
꿈은 이루어진다.
그럼 언젠가는 이 안에 들어가겠지 뭐. 그쵸? <laughs> 저 다 문만 열고 들어가면 되는데, 저 유리문 하나만 열고 들어가면 되는데. 아무튼 우리 모두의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바람의 노래 들려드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BTN 라디오, 여러분들 BTN 라디오 아십니까? 네. BTN 라디오에서 월요일마다 DJ를 하고 있어요. 저희 BTN 라디오는 월요일, 화요일, 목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 <laughs> 이렇게 7시마다 7시부터 9시까지 매번 다른 DJ분들이 라디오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저는 여러분들의 월요병을 치료해드린다는 목적으로 또 월요일에 7시부터 9시까지 은가은의 티키타카라는 라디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유튜브 BTN 라디오에서도 또 제가 보이는 라디오도 하고 있으니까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?
월요일!
그래서 저는 지금 이 노래를 부르고 라디오를 하러 가요. 그래서 혹시나 시간 나시면은 <laughs> 오늘 저녁 7시에 여러분들 BTN 라디오 들어오셔서 제가 얼마나 말이 많은지 한번 <laughs> 얼마나 재밌는 방송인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울림 앱으로도 청취가 가능하니까요. 앱이 또 나는 앱으로 듣고 싶다, 은가은 얼굴 말고 목소리만 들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울림 앱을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셔서 또 들으셔도 됩니다. 자, 너무너무 아쉽게 정말 놀랄만한 소식을 들려드려야 돼요. 마지막 곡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앵콜을 외치셔도 못 불러드려요. 라디오를 하지 마요. 여기 지금 라디오 국장님이랑 작가님이랑 다 계시는데.
아, 몰라요. 아까 다
뭐라고요?
공개방송!
아, 여기서 공개방송하라고요? 죄송하지만 여러분, 여기는 태고종 영산재입니다. 정신 차리세요. 여기 스님이 지금 보고 계신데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예.
안에 가서 공개방송!
문을 못 열고 들어간다니까 아직. <laughs> 예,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영산재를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신 분들, 또 우리 스님분들, 그리고 또 이렇게 영산재에 함께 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는 마음에서 고맙소 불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. 이 나이 먹도록 사랑을 잘 모르나 보다. 사랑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날 사랑하오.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구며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웃어준 사람. 세상이 등져도 날 항상 함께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날 사랑하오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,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. 나 당신을 위해 사랑하겠소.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. 고맙소, 고맙소. 늘 사랑 늘 사랑. 고맙소, 고맙소. 늘 사랑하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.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앵콜! 앵콜!
<laughs> 네, 여러분 수고해주신 은가은 씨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.